히브리서 4장 1에서 16절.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쓰자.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안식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하나님은 천지창조 후 제7일에 안식하셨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약속의 땅 가나안을 안식으로 주셨습니다. 하지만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은 불순종과 불신앙으로 인해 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실패는 단순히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을 넘어섭니다. 하나님 말씀과 믿음이 결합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지식적으로는 믿었지만 삶 속에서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믿음과 행함이 분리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영혼의 안식. 그런데 오늘 본문은 또 다른 안식이 남아있다고 말합니다. 여호수아가 준 안식이 끝이 아니면 다윗 시대에도 오늘이라는 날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안식으로 초대하십니다. 이 안식은 단순히 편히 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영혼이 누리는 평안입니다. 이 세상은 광야와 같아 불평과 원망이 끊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삶 속에서도 우리에게 안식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대신해 모든 어려움과 시험을 받으셨으나 죄가 없으신 대제사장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 안식을 얻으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우리의 마음과 뜻을 판단합니다. 아무리 숨기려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드러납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시고 동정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용기를 가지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예수님의 은혜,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빠졌던 불순종의 본을 따르지 않고 참된 영원한 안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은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도 누릴 수 있는 축복입니다. 그 안식을 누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